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하루빨리 조선일보부터라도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의 기류까지 심상치 않습니다. 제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7월 9일자 칼럼, 검찰 여태 뭐하다 지금 이전 대표 부부 소환에 논란 자초하나. 7월 10일자 칼럼, 문에겐 있었고 윤에겐 없는 것. 7월 11일자 사설, 정치평론가와 1시간 통화했다는 김 여사. 7월 12일자 칼럼, 박근혜 정부가 왜 무너졌겠는가. 7월 13일자 칼럼, 김 여사의 그림자. 중앙일보입니다. 7월 11일자 사설, 야당은 탄핵 추진하는데 여당은 오로지 집안 싸움만. 7월 15일자 칼럼, 김건희 여사가 만사가 된 기막힌 현실. 동아일보 7월 10일자 칼럼, 텔레그램 뒤에 김 여사, 사과는 국민 앞에 해야. 이미 한 곳으로 모이고 있는 해병대 특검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디올백 수수와 국민권익위의 봐주기 종결 처리, 국민의힘 전당대회의 문자 파동 등 대한민국의 주요 이슈의 중심에는 항상 김건희 여사가 있습니다. 그러니 김건희 정권이냐는 명언까지 나온 게 아니겠습니까? 반부패 정책마저 김건희 여사로 인해 부패 루트가 새롭게 뚫렸다는 보수 언론의 사설이 올라옵니다. 법 앞에 특혜도 성역도 없다던 이원석 검찰총장, 그럼에도 300만 원 디올백 받은 김건희 여사는 소환은커녕 조사조차 하지 않으니 공정과 상식에 어긋난다는 보수 언론 칼럼이 올라옵니다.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의 시류가 강하게 읽히는 7월 중순입니다.